자, 먼저 제 솔루션인데요. 제가 솔루션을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엄청 중요한 분을 제가 소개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네. 오?
엄청 중요한 분이요?
네, 이분 섭외하느라고 힘들었어요.
누구?
자, 그럼 기다리게 하지 마시고 어서 나오세요.
누구시길래?
네.
우와.
오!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연다빈입니다.
웬, 어머, 웬 이 마네킹이 걸어 나오나 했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 지금 오징어가 됐다니 갑자기 확.
감사합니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니 여성분을 모셨어요.
저희 쓰리엠씨를.
아이, 뭐 오늘 주제가 미녀들의 뷰티 노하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노하우를 좀 저희가 들어보고자 이렇게 소중하게 한번 모셔봤는데, 네.
아 정말 우리 상희 씨가 미녀 찬스까지 쓰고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좀 땡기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 옆에 있으면 이 키 차이라든지 몸매가 너무 차이가 나거든.
그쵸? 아.
어, 좀 약간 심리적으로는 많이 주눅이 들지만 티 안 내고 한번 오늘 열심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미녀 하면 레이싱 모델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우리 다빈 씨가 레이싱 모델계의 퀸 아니겠어요? 그쵸?
그렇죠.
<laughs> 네, 이 뷰티 노하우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오늘 레이싱 모델을 대표해서 나온 자리인 만큼 저만의 뷰티 노하우를 오늘 확실하게 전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궁금하다.
우와. 물어볼 거 많다.
<laughs> 맨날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질문 있으면 이렇게 대답해주고 막 어려운 용어 써가면서 막 봐가면서 이렇게 어, 알려드리고 그랬는데 얼마나 좋아요.
그쵸. 어, 궁, 궁금한 거 마음껏 물어볼 수 있으니까.
네.
음, 한번 여쭤보세요. 네.
저 그, 특히 레이싱 모델 하면 몸매가
어.
네.
정말 예쁘잖아요. 그 관리하는 비법 같은 거 있어요?
어, 사실 비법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선배들이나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 뭐 연예인들도 그렇고 일단 날씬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거의 뭐 밥을 안 먹고 굶거나 이렇게 주사를 맞거나
어,
음.
하는 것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스트레스도 받고 건강도 좀 해칠 수가 있으니까
어,
음.
그냥 맛있게 즐겁게 이제 먹을 때는 많이 먹고 운동을 좀 꾸준히 하는 게 여러모로 좋은 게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운동이. 음.
아니 근데요, 본격적으로 우리 뷰티 노하우에 대해서 좀 듣고 싶어요.
음.
네.
그쵸.
어, 아무래도 레이싱 모델을 하다 보면 실내에서도 일을 많이 하시지만 또 야외에서도 많이
음,
그렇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이 뜨거운 햇빛 아래에서 피부, 어우, 정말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자외선.
네, 일단 정말 기본적으로 선크림, 네, 빼놓을 수 없잖아요.
관리하세요?
그래서
네네.
음.
에스피에프 지수가 굉장히 높은 거를 쓰고요. 그리고 계속 덧발라줘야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선크림도 한번 바르면 그만인 게 아니라 해서 덧바르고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모발에도
음.
아, 모발에도.
네, 사용해 주시고.
음.
아니, 사실 메이크업을 이렇게 얇게 하려면 본인의 피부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뭐 특별히, 뭐
<laughs>
아, 왜?
특별히 관리하시는 그런 아이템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탱탱한 피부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뷰티 아이템이죠.
어, 그게 뭘까요? 궁금한데요?
네, 궁금하시죠?
음.
벌독입니다.
음.
벌독이요?
네, 네, 벌독.
어.
벌독. 벌독? 벌?
네, 네,
벌, 벌의 독?
음.
꿀벌이죠.
오.
봉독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꿀벌의 침액을 말하는 거래요.
음.
음.
왜 벌침 맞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공개합니다.
아.
네.
짠.
오. 나는 벌을 다 먹으신 줄 알고.
<laughs> 아이, 설마 그렇게
벌집이. 어.
오늘 벌침 놔주시는 줄 알고.
원초적으로?
입술에다가.
네.
아, 마스크팩인가?
이게 바로 연다빈 씨가 요즘 꽂혀있는 이런 뷰티 아이템들 아니겠어요?
음.
네, 마스크팩하고 미스트입니다.
어.
음, 정말 뜨거운 햇살 아래서 바로 수분을 충전할 때는 미스트만한 게 빠른 게
네.
맞아요.
그렇죠.
그 시원한 느낌하고
없거든요.
네.
동시에 수분 보충까지.
수시로 바를 수 있으니까.
음,
이
네, 맞아요.
맞아요.
벌독에는 어떤 성분이 있어요?
이 벌독에는 세포 재생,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그 효과, 그리고 항균 효과까지
음.
음.
있어서 피부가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아, 맞아요.
아.
요즘 해외 브랜드에서 이 벌독을 이용한 화장품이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음, 오, 예, 한번 뿌려보세요.
음.
항균 효과라든지 면역력 증강, 뭐 세포 재생 이런 것까지 다 있으니까.
네.
야외에서 마스크팩을 붙일 수는 없으니까
음.
그쵸.
네, 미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정 효과도 있구나. 와, 여름 진짜 필요하겠어요.
네, 맞아요.
밖에 잠깐만 있어도 얼굴이 금세 붉게 달아오르잖아요.
네.
워낙 덥다 보니까.
음, 네, 시원하고 좋네.
이거는 뭐예요?
이 마스크팩이에요. 옆에 있는 건. 이것도 역시 벌독이 들어가 있는
음.
역시 마스크팩이 안 나오나 했습니다.
마스크팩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사랑하는 마스크팩. 이 마스크팩은 한번 또 직접 붙여봐야 하지
그쵸.
붙여봐야
않겠어요?
네,
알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특별하게 나오셨는데 굳은 각오를 하셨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제가 사용하는 팩이니까 제 얼굴에 직접 붙여볼게요. 네.
아, 여기 이렇게
오!
오.
미-, 미인분들이 나오시면 이렇게 뭐 민낯을 공개하는 그런 전통이 내려온다는 이 뷰티태그.
<laughs> 자신, 자신감이 역시 있으셔.
야,
그렇죠.
네.
네.
네네.
와, 시원하시겠다.
어.
네, 아, 시원해요. 닿기만 해도.
조명 뜨거웠죠?
아, 나도 하고 싶다.
어, 해요.
안 돼요.
<laughs> 지금 뜯어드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하세요, 언니도.
앞, 앞머리 내려도 될까요?
돼, 참아요.
알겠어요.
네, 네, 점 오.
십 년만 젊었어도 내가 했을 텐데.
감사합니다.
안 닿게 했어요.
아,
야,
이야.
오,
마스크팩을 한 모습도 아름다우시네요.
음, 그니까.
<laughs>
이게 되게 얇아서 제 피부 다 비치지 않나요?
어, 맞아요.
네네네.
네, 이러다 보니까 더 밀착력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어.
이거는 거의 뭐 한 듯 안 한 듯한 가벼운 느낌일 것 같아요.
음.
다른 마스크팩들보다는 확실히 가벼운 것 같아요, 무게가. 그리고 좀 더 정말 얼굴에 착 붙는 느낌?
음.
네.
어. 오. 오, 피부에서 윤이
이야,
와, 반짝반짝해요.
난다.
네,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느낌.
네. 어, 어때요? 좀 약간 붙이기 전이랑 뭔가 좀 다른 느낌이 살짝 있나요?
저는 굉장히 약건성이어서 아까 같은 경우에도 얼굴이 좀 땡겼었어요, 우리 에어컨
아,
음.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뭐 땡기는 거 없이 되게 좋은
네네.
어, 꾸준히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느낌입니다.
피부가 맑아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이건 제가 챙기는 걸로.
<laughs>